안녕하세요. 외신 큐레이터입니다. 이 채널은 대한민국에 잘 소개되지 않는 주요 해외 신문과 잡지, 그리고 번역되지 않는 책들을 통해 투자자의 시각에서 세계를 바라보는 인사이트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 일 미국에서 출간된 인플레이션, 승자와 패자를 위한 가이드라는 책에 대해 논해보겠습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 일 현재 아직 한국에 정식 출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 세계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경제화두, 바로 인플레이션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한국 독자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책의 저자들은 각각 브라운대학교의 정치경제학자 마크 블리스와 유럽중앙은행의 경제학자 니콜로 프라카롤리입니다. 두 사람 모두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과 그 근간이 되는 통화주의 이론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번 책에서는 기존 경제학의 틀을 벗어난 전혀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흔히 한국은행이나 미국 연준 같은 중앙은행이 금리를 낮추면 시중 유동성이 늘어나고 그 결과 물가가 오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의 저자들은 바로 그 상식의 근본적인 의문을 던집니다. 실제로 이천팔 년 리먼 사태 이후 전 세계가 초저금리와 양적 완화를 통해 막대한 통화를 풀었음에도 물가 상승률은 오히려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팬데믹 한복판에서 갑작스럽게 인플레이션이 폭발적으로 상승했죠. 그 원인은 돈의 양이 아니라 공급망 붕괴와 바로 물류 대란이었습니다. 이후 미국 연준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들이 급격한 금리 인상에 나섰지만 인플레이션은 생각만큼 빠르게 진정되지 않고 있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전혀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플레이션이란 단어를 매일같이 접하는데요. 과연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을까요? 우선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적당한 인플레이션은 경제 성장의 윤활 역할을 하고 임금이 오르고 소비가 늘고 기업이 투자할 여력을 만들죠. 다만 우리의 실질 소득을 갉아먹는 나쁜 인플레이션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굳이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걸까요? 마트에 가면 물가가 오른 걸 바로 느낄 수 있고 인플레이션이 오 퍼센트라고 해서 우리 월급이 같이 오 퍼센트 오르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사실 인플레이션 측정은 경제 정책의 방향과 사회적 책임의 기준을 정하기 위한 행위입니다. 그 수치가 갖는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 측정한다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물가가 얼마나 올랐느냐보다 무엇을 포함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각 나라의 소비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계산에 포함되는 항목도 제각각입니다. 이 선택 하나하나가 통계의 방향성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주거비, 즉 집값입니다. 일부 선진국은 월세 부담을 물가에 반영하지만 대부분의 국가는 집값 상승을 인플레이션 통계에서 포함하지 않습니다. 집은 매달 거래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죠. 하지만 그 결과 통계상 물가는 안정적인데도 내 집 마련은 점점 불가능해지는 모순이 생깁니다. 금리 인상이나 인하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종종 외면되곤 합니다. 이처럼 인플레이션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무엇을 세느냐에 따라 세상의 진실이 달라지는 정치적 통계입니다. 그렇다면 인플레이션이 목표치보다 높게 지속될 때 정부나 중앙은행은 어떤 방법으로 대응을 해왔을까요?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수단은 바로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입니다. 통화주의적 해석에 따르면 금리를 올리면 시중 유동성이 줄어들고 수요가 억제되면서 물가가 안정된다는 논리죠. 하지만 금리 인상은 결코 중립적인 처방이 아닙니다. 이자 부담이 큰 저소득층, 임차가구, 자영업자들이 먼저 타격을 받습니다. 기업의 투자도 위축되고 결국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죠. 그래서 저자들은 이런 방식의 대응에 대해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가격 자체를 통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유가가 급등하면 정부가 주유소 기름값을 묶어버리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시장을 왜곡하고 공급이 줄거나 암시장이 생기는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세 번째는 세금 인하나 보조금 지급 같은 재정정책입니다. 물가 상승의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 정부가 세금을 낮추거나 특정 계층에 보조금을 주는 방식이죠. 하지만 이런 정책들도 결국 시장 왜곡을 일으키고 무엇보다 정부 부채 증가와 미래 세대의 부담이라는 대가를 남깁니다. 마지막으로는 기업과 노동자가 임금 가격 협약을 맺는 경우도 있습니다. 임금을 자발적으로 억제해 물가 상승을 막자는 시도인데 이 역시 신뢰와 협력이 지속되지 않으면 단기적 효과에 그치기 쉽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인플레이션 억제책은 겉으로는 경제를 안정시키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엔 불평등을 심화시키거나 사회적 갈등을 남겨온 방법이었습니다. 방금 살펴본 것처럼 인플레이션에 대응하는 여러 방법들의 부작용은 왜 이렇게 큰 것일까요? 저자들은 경제학자, 관료, 그리고 중앙은행가들의 이론적 접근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통화주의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인플레이션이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생긴다고 봅니다. 그래서 통화량을 줄이고 중앙은행이 독립적으로 금리를 조절하면은 물가가 안정된다고 믿죠. 하지만 코로나 이후 현실은 달랐습니다. 공급망 붕괴, 에너지 가격, 지정학 같은 공급적 구조적 요인 앞에서 금리 정책의 효과는 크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고용 중심 이론, 즉 필립스 커브입니다. 고용이 늘면 임금이 오르고 임금이 오르면 물가도 오른다는 논리죠. 하지만 현실에서 내 월급이 조금 올랐다고 바로 물가가 폭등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이 이론은 오늘날의 복잡한 노동시장 구조를 너무 단순화한 모델입니다.
세 번째는 공급 측 이론입니다. 팬데믹이나 전쟁 같은 외부 충격이 일시적으로 물가를 올렸으니 시장이 조정될 때까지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라는 입장이죠. 하지만 저자들은 말합니다. 코로나 이후의 공급망 문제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구조화된 변화, 즉 탈세계화와 지정학 리스크로 상시화된 인플레 압력이 되었다고요. 마지막은 최근 주목받는 탐욕 인플레이션입니다. 기업들이 원가보다 훨씬 큰 폭으로 가격을 올리고 이를 글로벌 위기 탓으로 돌리는 현상이죠. 특히 소수 대기업이 시장을 독과점할수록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따라서 문제는 탐욕 그 자체가 아니라 기업의 시장 지배력과 산업 구조의 왜곡에 있다는 게 저자들의 해석입니다. 결국 저자들은 새로운 이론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죠. 모든 이론에는 일리가 있지만 동시에 불완전하다. 인플레이션은 한 가지 원인으로 설명할 수 있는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정치, 시장, 노동, 공급이 얽힌 복합적 현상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대 인플레이션을 예측하지 못한 현실을 보면 저자들의 주장이 훨씬 설득력을 얻습니다. 현대 경제학이 처음으로 심각한 인플레이션과 정면으로 맞닥뜨린 시기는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 말 오일 쇼크 때였습니다. 당시 미국의 신임 연준 의장이었던 폴 볼커는 기준금리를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리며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그 결과 물가는 잡혔지만 대신 심각한 경기 침체와 중산층 이하 계층의 고통이라는 대가를 치러야 했죠. 그로부터 삼십 년 뒤 이천팔 년 리만 사태가 터지자 연준은 정반대의 대응을 합니다. 이번에는 금리를 급격히 내리고 양적 완화를 통해 사상 최대 규모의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했습니다. 이 조치는 경기 붕괴를 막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 이후에도 물가는 오르지 않았고 저물가가 정상 상태로 굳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십여 년 넘게 안정돼 있던 물가가 이천이십 년대 들어 갑자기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연준이 기준금리를 빠른 속도로 다시 상승시켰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의 물가가 유지되었는데요. 이는 우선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초의 공식으로 현재를 진단하고 같은 처방을 반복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칠십 년대 오일 쇼크도 공급 충격이라는 점에서는 비슷했지만 이천이십 년대 코로나 시대의 공급 충격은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이번에는 글로벌 물류, 반도체, 인력, 에너지, 지정학 등이 한꺼번에 얽혀 있었죠. 또 하나의 이유는 전 세계가 공통적으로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신성시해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은행의 금통위원회 같은 기구들이 정치로부터의 중립성을 최고의 가치로 두었죠. 하지만 저자들은 이 독립성이 때로는 책임 회피의 장치가 되었다고 지적합니다. 경제가 점점 복잡해지고 사회 구조가 변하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과 인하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중앙은행의 주요 인사들은 대부분 경제학 박사 출신입니다. 이들은 경제를 현실보다는 수학적 모델과 통계의 세계로 바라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 결과 실제 삶에서 벌어지는 변화, 공급망의 붕괴, 자동화로 인한 노동시장 개편, 탈세계화, 지정학적 충돌, 이런 복합적 현실이 그들의 정책 판단에서는 많이 빠져 있었습니다. 결국 중앙은행들은 새로운 시대를 미리 읽지 못하고 예측하지 못한 채 뒤늦게 대응하는 정책적 실패를 반복하게 된 것입니다. 경제학이 인플레이션을 단순한 숫자와 모델의 문제로만 보았을 때 그들이 놓친 본질은 바로 누가 대가를 치르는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저자들은 인플레이션이 경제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의 문제, 즉 계급 간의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먼저 물가가 오르면 돈을 빌려준 쪽, 즉 은행과 채권자는 손해를 봅니다. 빌려준 돈의 실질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죠. 반대로 돈을 빌린 채무자와 정부는 이익을 봅니다. 빚의 가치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기업과 노동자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시장 지배력이 있는 대기업이나 독과점 기업은 가격을 쉽게 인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익을 얻습니다. 반면 그런 힘이 없는 중소기업은 오히려 손해를 보죠. 노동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조의 힘이 강하거나 협상력이 있는 경우에는 임금을 올려 인플레이션의 손해를 만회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실질 소득이 줄어듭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이란 한쪽의 이익이 다른 쪽의 손실로 나타나는 분배 투쟁으로 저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려 물가를 잡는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겉으로는 물가 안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노동자와 서민의 소비를 억제해 물가를 낮추는 것입니다. 이자 수익을 받는 자산가는 보호받지만 대출 이자 부담을 지는 가계와 자영업자는 고통을 겪습니다. 즉 금리 인상은 자산계층을 방어하고 노동계층을 희생시키는 선택입니다. 이런 구조는 역사적으로 반복되어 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볼커의 금리 인상은 물가를 잡았지만 수많은 제조업 일자리를 사라지게 했고 강력하던 노동조합을 붕괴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고금리 정책은 자산가의 가치를 지키는 대신 젊은 세대와 저소득층의 부채 부담을 더욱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 억제라는 말 뒤에는 누구를 보호하고 누구를 포기할 것인가 라는 정치적 선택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저자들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약 사십 년간 이어져 온 대안정기의 복귀입니다. 고령화로 인해 임금 상승 압박이 줄어들고 에이아이와 같은 기술 혁신으로 생산성이 높아지며 세계화가 계속되면서 생산 비용이 낮아지고 각국 정부가 물가 안정을 최우선 목표로 삼는다면 다시 저물가 시대가 돌아올 수 있다는 시나리오입니다. 두 번째는 삼 퍼센트 이상 높은 수준의 지속적 인플레이션이 이어지는 경우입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생산성을 높이지만 오히려 일부 산업에서는 인력 부족으로 임금이 계속 오르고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은 그린 프리미엄을 발생시킵니다. 또 탈세계화로 인해 각국이 자국 내 생산 체계를 강화하면서 제조 비용이 상승하고 지속되는 전쟁과 지정학적 갈등이 공급 충격을 구조화시킵니다. 이 모든 요인이 겹치면 결국 만성적인 인플레이션, 즉 비용이 끊임없이 누적되는 구조적 인플레 시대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저자들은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었을까요? 맞습니다. 이들은 비교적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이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미 세계가 효율성보다는 안정과 안보를 중시하는 구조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우리가 들어선 곳은 금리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비용의 시대입니다. 탈세계화, 에너지 전환, 지정학, 노동시장 재편 같은 구조적 변화들이 한꺼번에 겹치면서 앞으로는 삼, 사 퍼센트 정도의 완만한 인플레이션이 새로운 평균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자들은 단순한 금리 인상과 인하 이상의 사회적 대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아직 중앙은행들의 금리 정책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물가 하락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해지면서 다시 연준의 대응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러한 금리 정책의 변화를 단순한 유동성과 물가의 문제로만 보지 말고 앞서 보여드린 것과 같은 폭넓은 시각으로 보아야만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이에 올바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을 계속해서 통화주의적인 해석, 금리 중심의 해석으로만 바라보면 물가는 잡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대가로 사회적 불평등은 더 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앞으로의 인플레이션 논쟁은 얼마나 올랐느냐가 아니라 그 누가 그 비용을 내느냐에 대한 정치적 분배의 싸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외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